영국 온라인 매체 인사이드 더 게임과 르완다 매체 뉴타임즈는 한국이 르완다에 보낸 특별한 선물에 대해 보도했는데요. 매체는 한국 대사관이 2천만 르완다 프랑에 해당하는 태권도 보호 장비를 기부했다라는 제목의 기사를 실었습니다. 르완다 주재 한국 대사관은 르완다 태권도의 발전을 응원하며 상기 물품이 앞으로의 좋은 성과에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라고 하며 도복 185벌, 매트 40장을 포함해 헤드기어, 보호대 등의 각종 태권도 용품을 르완다 태권도 연맹에 전달했는데요. 이에 대해 매체는 보니파이스 음보니가바 르완다 태권도 연맹 사무총장의 인터뷰를 실었습니다. 사무총장은 한국인들의 너그러움에 감사하다고 하며 이번 장비들이 르완다 태권도에 큰 도움이 될 것이다. 르완다에서 태권도가 진행되는 과정에서 한국 대사관이 지속적으로 끈끈한 연대를 유지해준 것에 대해 매우 감사하다고 전했습니다. 또한 발렌스 무냐바기샤 르완다 올림픽 체육위원회 위원장은 태권도 종목은 르완다에서 가장 잘 운영되는 종목 중 하나로 이 새로운 장비가 클럽과 대표팀의 경기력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것으로 확신한다고 말하며 르완다 스포츠, 특히 태권도의 발전에 대한 한국 대사관의 기여에 감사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태권도는 르완다에서 2010년 국가 스포츠 중 하나로 공식 인정되었습니다. 르완다의 경우 많은 국민들이 내전의 후유증과 빈곤으로 고통받고 있는데요. 많은 르완다 아이들이 태권도를 통해 꿈과 희망을 찾아가고 있다고 합니다. 한 르완다 매체는 내전에서 살아남은 니제이마나 사비오가 태권도를 통해 희망을 찾았다고 하며 스토리를 전하기도 했는데요. 4살 때인 1994년 내전으로 부모를 잃고 이름도 기억하지 못한 채 10년 동안 구걸을 하며 거리에서 지내온 사비오는 태권도를 시작하면서 꿈을 가지게 됐고 현재는 르완다 최고의 태권도 선수가 됐습니다. 현재 한국은 태권도 보급을 위해 여러 나라의 용품을 지원하고 있지만 르완다의 경우는 이런 용품들이 더욱 절실하다고 합니다. 사비오같이 어려운 여건 속에서 꿈을 찾아가고 있는 르완다 아이들에게 한국이 전한 이 특별한 선물이 큰 도움과 희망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